Como la papa.
Como la papa? 그렇다고 해서 핑크 맛도 아니야. 채 낫지 않는 설사를 좀 고쳐보려고 약을 사러 왔습니다. 요게 좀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또 모르죠. 근데 너무 대충 설명해주네, 아줌마. Acidez가 뭐냐니까 acidez래요. 멕시코 마트 완전 크죠? 오, 멕시코 마켓도 쓸만한데요? 음? 이렇게 세비체를 팔고 있습니다. 완전 식욕 억제 식품입니다. <laughs> 이걸 판다고? Chorizo verde? 초록색 초리소입니다. 가격은 천 원이에요. 다이어트 식품으로 좋을 것 같네요. 안 먹게 될 테니까. 아니, 멕시코 없는 게 없네요. 응? 포도도 있고 블루베리도 있고 딸기도 있고 우리나라보다 더 있네. 오, 요것도 있어. 요것도 멕시코라서 볼 수 있는 것. 이거, 이거 선인장 잎 아닌가요? 이걸 왜 파는 거야? 이걸 먹을 수 있나? 아무튼 이걸 팝니다. 이름은 뭐라고 써있지? Nopales? Nopales라고 써있어요. Nopales. 이렇게 옆에서 손질을 하고 있으십니다. 어떻게 먹냐고 물어보니까 grill?
Yes. A la plancha.
Plancha?
Sí, a la plancha.
A la plancha? A la plancha?
Ya. Cheese, queso.
치즈, queso.
Sí. Lemon.
오, 레몬, 레몬. 아, thank you.
Sí.
Gracias. 완전 신세계 발견이네요. 신세계 발견. 마트에서 배우는 스페인어. Cebolla blanca. 이거는 하얀 양파라는 뜻입니다. Cebolla blanca. Cebolla.
Cebolla.
Cebolla. 이거 진짜 특이해요. 이거 엄청 뾰족하거든요. 근데 진짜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름은 Chayote con espina입니다. Chayote. Chayote.
Chayote.
페, Verdura?
Verdura. Verdura, como, como la papa.
Verdura?
Como la papa.
Como la papa?
Sí.
아, papa. 아, papa.
Papa, pa.
Papa, potato.
Potato. Ah.
아, 이게 생긴 건 이렇게 생겼는데 감자랑 비슷한 거래요. 완전 특이하죠? 참고로 감자는 스페인어로 papa입니다. Papa. 근데 잘 되어 있는 마트라 그런지 좀 비싸요. 미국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요게 사천사백 원. 시에서 먹어볼 수 있는 소스를 사려고 합니다. 제가 고른 건 요거입니다. 살사 과카몰리 and habanero? 하바네로가 아마 이거일 것 같아요. 요거. 뭐 고추나 피망 정도? 요 살사 바베큐 소스도 Hecho en Mexico 라고 합니다. 아!
Hecho en Mexico 이러면 Made in Mexico라는 거거든요. 요 하인즈의 비비큐 살사 소스도 멕시코에서 만든 거래요. 간장도 <laughs> salsa de soya입니다. 그럼 살사 맛이 좀 나나? 그냥 살사라고 막 갖다 붙인 건가? 근데 이유에이가 어디죠? 이유에이? H O N E U A 이렇게 많이 써있어요. 잔뜩 샀는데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예! 오늘의 브런치입니다. 그런데 이게 메인이 아니라 바로 요 소스 삼 인방 이게 이번 영상의 메인입니다. 여기에서 샀고요. 어, Made in Mexico라고 해서 무슨 맛일지 기대가 됩니다. 여기 동네에서 축구하나 봐요. 요렇게 소소하게 응원을 합니다. 이런 곳에선 먹을 게 빠질 수 없죠. <laughs> 응원하는 거 좀 더 가까이서 보려고 왔습니다. 완전 신났어, 완전 신났어. 네, 완전 신났어요? 완전 완전 신났어요. 난리도 아니죠? <laughs> 이쪽을 쭉 이어서 상점들이 있는 것 같아요. 번화가 번화가. 여기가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오자마자 이렇게 나초를 주네요. 뭐죠? 너무 싼데요? 진짜 싸다. 제가 저렴한 것만 봤습니다. 아, 뭘 먹을까요? 요거랑 요거 연어 요리랑 그리고 새우버거 그리고 그리고 참치 요리를 시켰습니다. 요거 블로그에서 봤는데 안 그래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여기 서빙 보시는 언니도 말도 이쁘게 하고 너무 이뻐요. 여기 서빙 보시는 언니 너무 이쁘고 영어도 잘해요. <laughs> You're so beautiful.
Oh, thank you. Hi.
<laughs> La nena.
La nena for you.
What, what does it mean, la nena?
It's like the girl.
Girl, just girl.
Yeah, like the baby. Yeah, the baby girl, la nena.
메뉴가 엄청 이쁘게 나왔어요. 짜잔, 짜잔. 먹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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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다. 음, 칵테일도 엄청 이쁘게 나오지 않았나요? 이게 엘 니냐라는 칵테일인데 이뻐요, 이뻐. 아, 상큼하다. 무슨 맛이지? 굉장히 상큼해요. 이거 진짜 제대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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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거도 장난 아니에요. 그 속을 보자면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들고 먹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 다 빠질 것 같아. 잘라서 먹어보도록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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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 연어 요리는 노르웨이에서 너무 좋은 연어를 너무 많이 먹었기 때문에 <laughs> 그냥 그렇습니다. 후원이 됐다고 하죠. 가격은 이만큼이 나왔습니다.
Let me change.
너무 친절해가지고 팁을 팔십팔 페소나 줬습니다. 미국에선 안 열리던 지갑이 자꾸 열리네요, 멕시코 와서.
You get all you can eat, all you can drink in in this area.
어?
So I recommend you el cenote azul,
사무테아수!
cenote azul, cristalino.
완전 친절해요.
When you take the highway, you're gonna see many, many uh, caves.
아, 아.
So you can you can go any any places that you if you want.
이렇게 바마다 노래를 부르는 분들도 있어요.
Would you come over? I make it up to me.
이렇게 조그마한 상점들이 이어져 있습니다. 이쁘죠? 이쁘네. 매력있네. 멕시코에서 호세쿠엘보를 십이 달러에 팔고 있습니다. 굉장히 싸죠? 오, 홍보 좀 하는데요. 여기 앞에 길거리에다가 핸드메이드 파스타 장인을 이렇게 모셔놨습니다. 장인인가요? 그런가요? 뭐 잘하는 것 같기는 한데 장인이 되기에 너무 어린 거 아닌가요? <laughs> 여기가 완전 완전 중심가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블로그에서 자주 보던 스타벅스가 여기 있기 때문에 체인점들도 엄청 많아요.
여기 투어에서 직접 하면 백오십구 달러, 백사십구 달러 이럽니다. 생각보다 비싸네요. 곳곳에 분위기 좋은 곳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연주도 하고요. 멋있죠?